이거 물에다 담갔다가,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요, 핏물 두 시간 동안은 핏물을 뺐거든요. 그러고 이제 여기는 물 팔팔 끓을 때 또 한번 데쳐서 내서 이 국물을 버리고서, 네, 팔팔 끓는 데다 내야 비린내가 안 난대요.
아, 끓는 물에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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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돼지 비린내가. 이렇게 끓으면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끓을 때.
예, 그렇다 해서 한 소금 푹 김 나갈랑 또 이렇게 국물을 쏟아 버리고, 이제 육수 끓여서 넣고, 이거 이렇게 육수는, 이거 육수 낼 거예요. 이렇게 넣고요.
어, 오늘은 뭐가 하나 더 있네요?
네, 하나 더 넣어봤어요. 지, 지포리래요, 지포리.
이건 뭐예요? 디포리, 음, 댕어,
네. 어, 저기 밴댕이, 밴댕이 말린 거.
밴댕이, 똥 따서,
네, 똥 따서 삶고요. 찬물에 헹구세요. 헹구지 말고요. 이렇게 바구니다 건져. 그냥 곧장 하나만 되는데 이 육수를 안 끓여놔서 조금 이렇게 담아놨대요. 이렇게 끓으면 다시마 건지세요. 얘는 오래되면 쓴데 쓴물이 나온대요. 쉬어서 담갔대요. 아우, 어. 음, 음, 음. 없다. 무슨 고춧가루 이렇게 만들어보고, 마늘
마늘, 마늘 두 개,
두 스푼, 새우젓, 새우젓
크게 한 숟가락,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꼭꼭 찔러내.
주물주물,
아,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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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조금 비싸서 오젓이 육만 원, 조금씩. 이제 이렇게 드세요. 넣고, 김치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거 물이 잠겨야 되는데 김치 한쪽만 넣고 김치를 안으로 쑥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근데 그릇이 적다. 아주 앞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우런하게.
큼직큼직하게, 음,
어, 큼직하게 썰어서. 어,
달큰달큰하게. 음.
매운 고추 있잖아.
응.
이거 또 넣으면 되지.
그래. 오케이.
시니까요. 설탕 이렇게 신김치라 설탕 내야 들으실 것 같아요.
신김치라서 두 스푼.
묵은지가 안 심으니까 안 넣는데요. 묵은지가 쉬어서 바글바글 끓었어요.
새콤해. 한 시간 반 이상, 두 시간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 물렁물렁 빠지지.
김치. 어우, 김치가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김치가 맛있어요.
이런 거?
김치 먹는 재미로.
물렁물렁, 물렁물렁한 느낌이에요.
어, 어,
조심하세요. 뜨거워서.
와, 다음에, 어, 다음에,
으, 대가리만 뚝.
예, 대가리만 또,
어우, 물렁물렁 해가지고 훌렁 잘라지는 느낌이다.
예,
완전 밥도둑인데.
국물도 줘. 이거 한쪽 더 넣지, 다, 다 찍었어?
음, 맛있겠다.
여기다 이거 표, 요거 변, 요거 뼈, <laughs> 예, 예, 국물.
안 찍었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네, 채우세요. 채우고 국물 주세요. 응.
완성.
너무 맛있겠다. 가지고 물렁물렁. 이건 또 김치가 맛있죠.
음,
밥도둑. 어때요? 안 쉬어요? 괜찮아? 괜찮죠? 담가서 하니까. 응. 어, 나, 난 왜 침 나와?
안 신데?
<laughs> 보기만 해도 빨리 먹.
안 셔?
그쵸?
응.
응.
얼마한데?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을 따로 국처럼 푸셨습니다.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 고기. 응. 어우, 고기도 쑥 떨어지네, 아주 그냥. 살점이 쑥. 어따. 어떤지 말씀해 주세요.
음,
보들보들한 게 맛있어요?
보들보들하고
네.
구수하고.
아우, 좀 멘트가 늘으셨네. 나도 얼른 하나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으치.
어, 그렇구나. 다 먹었대?
네, 먹었대요.
음, 일찍 먹었네?
일찍 먹었어.
이거 봐.
식영이네.
이러네. 나도 물 말아 먹을 거다.
음,
아이고, 소주,
맛있어?
응, 맛있어.
소주 먹으러 오라는데? 응? 어.
밥도둑, 김치찜.
근데 뭐 인터뷰가 필요한가?
요즘 셀프로 하니까.
음, 맛있어. 음, 물렁물렁한 게, 음, 장난 아니야. 지금 막 김치찜 드시느라고. 음, 음, 진짜.
고기보다 김치가 더 맛있을 정도예요.